급하게 큰 돈이 필요할 때 국민연금으로도 해결할 수 있다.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할 때 누구나 당황스럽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국민연금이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60세 이상의 국민연금 수급자라면 전월세 보증금, 의료비, 배우자 장제비 또는 재해복구비 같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했을 때 노후긴급자금 대부로 최대 1,000만 원까지 낮은 금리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제 불필요한 고민은 그만두세요. 연금 수령액의 2배까지 가능하며 예를 들어 매달 30만 원의 연금을 받는다면 연간 720만 원까지도 대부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제도를 통해 병원비나 전월세 보증금 같은 걱정을 덜 수 있다는 건 엄청난 혜택 아닐까요? 필요한 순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이 대부 제도는 당신의 노후를 더욱 든든하게 해줄 것입니다. 대부 신청 조건도 매우 간단합니다. 의료비는 진료일로부터 6개월 이내, 전월세 보증금은 임차 개시일 전후 3개월 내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더욱이 현재 연 3.01%의 낮은 금리로 제공되고 있어 상환 부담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어디서 이렇게 낮은 금리로 긴급 자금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? 인생은 예기치 않은 일들의 연속입니다. 누구나 갑작스러운 재정적 위기에 직면할 수 있지만 국민연금공단의 노후긴급자금 대부제도는 이런 순간에 당신을 위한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국민연금 고객센터 전화번호 1355번으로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셔서 문의해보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안정적이고 평안한 노후 생활을 위한 준비를 지금 시작하세요. 국민연금은 당신이 어려운 순간에도 절대 혼자 두지 않습니다. 필요할 때 손 내밀어 잡을 수 있는 바로 그 지원, 지금 활용해보세요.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가 간절한 부산산재노무사였습니다.